더블만 아홉 개째? 이정후가 지금 엠엘비를 파괴하고 있어. 이정후가 상대 투수의 첫 공을 과감하게 공략해 오른쪽 구석으로 타구를 보내며 완벽한 이루타를 만들어냈는데, 이는 이번 시즌 이정후의 아홉 번째 이루타이자 팀의 전세를 단숨에 뒤집는 결정적 한방이었다. 이 타격으로 이정후는 MLB 이루타 부문 선두 자리에 복귀했고 여덟 회의 기록에 머무른 카일 팔머를 제치면서 더욱 주목받고 있다. 현장을 지켜본 여러 전문가들은 이정후가 이런 멋진 두루타를 자주 만들어낼 수 있는 비결이 그만의 특별한 능력이라고 언급하며 이제 이정후가 엠엘비에서 완전히 인정받았음을 재확인시켰다고 평가했다. 이는 팬들의 궁금증을 더욱 높이는 요소가 되었다. 이번 경기에서 이정후가 보여준 눈부신 활약과 미국 현지 전문가 언론의 열광적 반응은 지금 매우 뜨거운 화제로 떠오르고 있다. 이정후의 타율은 영 점 삼이삼에서 영 점 삼삼으로 상승했고 육십칠 타수 이십삼 안타를 기록하며 오피에스 또한 일 점 영오일에 달한다. 시즌 아홉 번째 이루타를 추가함으로써 메이저리그 전체 이루타 부문에서도 선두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다. 지난주 뉴욕 양키스 원정 경기에서 홈런 세 방을 터뜨린 이정후는 필라델피아와의 사연전 첫날인 전날 경기에서 다섯 타수 무안타로 잠시 침묵했다. 한 경기에서 세 타자를 범퇴시킨 것은 이정후가 빅리그에 진출한 뒤 처음 보는 이례적 기록이기도 하다. 한국 시각으로 십육 일 이정후는 이천이십오 년 메이저리그 정규 시즌 필라델피아 필리스와의 원정 경기에 삼 번 타자 겸 중견수로 선발 출전해 육 회 세 번째 타석에서 이루타를 터뜨렸다. 이날 필리스는 아론 놀라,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로비 레이를 각각 선발로 내세웠다. 자이언츠는 시즌 삼 승 무패를 기록 중인 레이에 큰 기대를 걸었고 필리스 선발 놀라는 평균 자책점 오 점 오일로 불안한 초반을 보이는 상황이었다. 전날 필라델피아전에서 다섯 타수 무안타 삼진으로 부진했던 이정후는 이날도 두 번째 타석까지 안타 없이 고전했다. 일 회 초 자이언츠가 선두 두 타자를 잃은 뒤 타석에 들어선 이정후는 필리스 투수 헤수스 루사르도의 빠른 패스트볼과 예리한 커브에 맞서 초반에는 신중함을 보였지만 결국 투수 앞으로 굴러가는 땅볼로 물러나고 말았다. 그러나 이러한 접근 방식 덕분에 루사르도의 투구 패턴을 더 확실히 파악할 수 있었다. 네 회 초 자이언츠가 이 대 영으로 뒤진 가운데 맷 채프먼과 윌머 플로레스가 출루한 중요한 상황에서 다시 타석에 들어선 이정후는 루사르도의 고속 포심 패스트볼과 날카로운 슬라이더 공세를 적극적으로 공략하려 했으나 아쉽게도 삼진을 당했다. 이로써 팀은 절호의 동점 기회를 놓쳤다. 결정적 전환점은 육 회에 찾아왔다. 여전히 이 대 일로 필리스가 앞서는 가운데 새 투수 오리온 케르커링이 마운드에 올랐다. 일 사 주자 일 루 상황에서 이정후가 들어섰고 케르커링은 포심 패스트볼과 커브를 섞어 던지며 승부를 서둘렀다. 그러나 이정후는 흔들리지 않고 자신이 유리한 공이 올 때까지 끝까지 기다리며 투수와의 심리전에서 주도권을 쥐었다.
마침내 결정적인 순간에 이정후는 배트를 강하게 휘둘러 시즌 아홉 번째 이 루타를 뽑아냈고 채프먼은 삼 루에 안착했으며 이정후 역시 이 루를 밟았다. 이는 이정후의 타이밍과 투구 해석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여준 장면이었다. 이어진 케르커링의 폭투로 자이언츠는 이 대 이 동점을 만들었다. 자이언츠는 곧바로 윌머 플로레스의 땅볼 타점으로 삼 대 이 역전에 성공했다. 그러나 필리스는 육 회 말 닉 카스테야노스, 제이티 리얼무토, 알렉 봄의 연속 안타로 다시 사 대 삼으로 앞서간 뒤 칠 회에는 슈퍼스타 브라이스 하퍼가 이 점 홈런을 쏘아올려 육 대 삼까지 달아났다. 자이언츠에겐 어려운 추격전이 예고되었다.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은 이정후는 팔 회 초에 다시 한번 존재감을 드러냈다. 삼 루 주자 헬리엇 라모스, 일 루 주자 윌리 아다메스가 나가 있는 상황에서 빠른 패스트볼과 강력한 슬라이더를 주 무기로 삼는 필리스 투수 호세 알바라도를 상대했다. 볼넷을 주지 않으려 스트라이크 존을 공략하던 알바라도는 어쩔 수 없이 가운데로 공을 던졌고 이정후는 이를 놓치지 않고 안타를 만들어 사 대 육까지 추격하는 타점을 올렸다. 그러나 뒤이어 들어선 채프먼과 플로레스가 기회를 살리지 못해 자이언츠는 동점을 만들지 못했다. 아홉 회 말 필리스가 맷 스트람을 투입해 경기를 마무리하면서 자이언츠는 사 대 육으로 패했지만 이정후는 수차례 뛰어난 승부 근성과 정확한 타격을 보여주며 필리스 투수진을 압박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이정후의 침착함과 확실한 타격 전략은 자이언츠가 마지막까지 희망을 이어갈 수 있도록 만들었다. 이정후는 한 번 더 자신의 우수한 판단력, 강인한 멘탈, 그리고 기회를 놓치지 않는 스타 플레이어로서의 면모를 드러냈다. 앞으로 자이언츠가 시즌을 치르는 동안 이정후는 가장 중요한 축이 될 것이며 다른 메이저리그 팀들 역시 그의 폭발적 잠재력을 결코 간과할 수 없을 것이다. 시티즌스 뱅크파크에서 치러진 이번 원정 경기는 비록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필라델피아 필리스에 네 대 여섯으로 패배하며 마무리됐지만 이정후의 활약만큼은 모든 이목을 사로잡았다. 특히 육 회의 결정적 이 루타를 허용한 필리스 투수 오리온 케르커링은 정말 이정후는 상대하기 까다로운 타자다. 나는 스트라이크 존 밖으로 공을 던져 헛스윙을 유도하려 했지만 이정후는 전혀 속지 않았다. 그 이루타는 그의 놀라운 인내심과 탁월한 공읽기 능력의 결과다. 나는 상황을 통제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냉정한 그의 태도에 내가 실수를 했다. 이정후가 그 상황을 완전히 지배했다고 인정해야 할 것 같다라며 감탄을 숨기지 않았다. 자이언츠의 감독 게이브 캐플러 또한 이정후는 왜 우리 팀에서 그렇게 중요한 존재인지 다시금 증명했다. 가장 압박이 심한 순간에도 상대 투수를 흔들어 우리에게 분위기를 가져올 줄 안다.
여섯 회에 나온 두루타는 바로 우리가 필요로 했던 반전의 열쇠였다. 비록 원하는 결과를 얻진 못했지만 이정후가 보여준 모습은 선수단 전체의 큰 동기부여가 되었다. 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현지 언론과 전문가들도 이정후에게 극찬을 보냈다. 이에스피엔의 팀 커크지언은 이정후는 내가 본 타자 중 가장 영리하고 대담한 선수 가운데 한 명이다. 타격 기술 자체도 훌륭하지만 결정적 순간을 참고 기다릴 줄 아는 인내심과 전략적 판단이야말로 이정후를 특별하게 만든다. 투수들이 아무리 험난한 코스로 승부해도 결국 이정후는 중요한 타이밍에 경기를 뒤집을 방법을 찾아낸다고 높이 평가했다. 폭스 스포츠의 켄 로젠탈 역시 이정후는 경기 흐름 자체를 바꿔놓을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갖췄다. 여섯 회의 두루타는 그가 투수 심리를 얼마나 잘 꿰뚫어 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다. 다른 팀들도 이제 이정후를 철저하게 분석해야 할 것이다. 자이언츠는 정말 대단한 선수를 보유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자이언츠 팬들 역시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 게시판에서 이정후의 활약을 열렬히 응원했다. 이정후가 만들어낸 기회를 살리지 못한 점을 아쉬워하는 팬들도 많았지만 한국 출신 스타가 보여준 열정과 투혼의 찬사가 이어졌다. 한 트위터 이용자는 이정후는 절대 실망시키지 않는 선수다. 이정후가 만들어준 찬스를 동료들이 조금만 살렸다면 경기 결과는 완전히 달라졌을 것이라며 안타까움을 드러냈다. 결과적으로 자이언츠는 이날 패배를 피하지 못했지만 이정후의 활약은 경기장을 찾은 모든 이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팀과 팬들의 자부심은 물론이고 상대 팀과 메이저리그 전체의 주목까지 받으며 이정후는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다. 그의 눈부신 경기력은 거대한 영감이 되며 앞으로 이정후가 어떤 모습을 더 보여줄지 모두가 기대하고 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채널 구독, 그리고 긍정적인 댓글로 저희 제작팀에 큰 힘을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